제십팔 차 확대 간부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칠월 일일 시작된 일본의 경제, 경제 침략 행위가 삼 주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일 단계 긴급 대응 국면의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늘 우리나라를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기 위한 자국 내 의견 수렴을 마감한다고 합니다. 예단할 필요는 없지만 칠월 말 팔월 초에는 화이트리스트에서 우리나라가 제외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일본의 경제 침략과 역사 부정에 맞서는 전방위 외교전이 본격화될 것입니다. 당정청은 비상한 각오로 국제사회의 지지와 중재를 이끌어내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블유티오 일반 이사회는 오늘 오후에 제네바에서 이번 사태를 다룹니다. 우리 대표단은 일본 정부의 조치는 더블유티오 협정 위반이며 자유무역 질서의 근간을 흔드는 비정상적인 경제 보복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힐 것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현장 최고위도 일본의 수출 규제에 관련된 기업을 방문해서 현장 점검과 종합대책 마련을 위한 의견 수렴에 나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비상시국에 자유한국당은 추경 처리는 물론이고 일본에 대해서도 친일적인 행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유감스럽습니다. 일본 정부가 이렇게 터무니없는 행위를 하는데도 일본 정부를 견제할 생각은 아니하고 친일적인 언동을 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안타깝고 유감스럽습니다. 추경안이 제출된 지 구십일 일째입니다. 일본의 비정상적인 행위를 결의안으로 규탄하고 추경안으로 대응하는 여야의 일치된 단결이 절-, 절실합니다. 자유한국당의 결단을 촉구하겠습니다.